열어.
야, 애 자꾸 성질 돋구지 말라고, 씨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기다려봐. 봐봐, 문제 없지? 가자. 확인 내가 다 했으니까.
가, 그러면.
내가 감별사야, 감별사.
가. 그만 확인하고 가라고.
나와봐, 씨바 새끼.
저 뭐야? 뭐야, 빗자루 뭐야? 니가 있니, 이거?
오케이. 클리어. 야, 갔어, 갔어, 갔어. 야, 내, 야, 봐봐. 조공을 바치면 된다니까.
조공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씨. 뭐 조공이야. 어, 야, 지하 내려가는 곳이야.
조공 받쳐봐, 조공 받쳐봐.
어, 잠겼다, 다행이다. You need a key to open the door.
야, 다행이 아니야. 지하로 가야 돼. <laughs> 다행이 아니야.
야, 잠깐만, 잠깐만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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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거 내, 내두자. 이거
내가 들고 있을게.
네 손에 들려있으면 다 집어 던질 것 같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냅두자. 그냥 냅두자.
아, 씨, 지졌어. 뭐야, 뭐야.
어, 야. 미미 걷어차지 마.
이제 나도 미미장 하나 구했어.
잘했어. <laughs> 내 조공 중 하나야, 그게.
야, 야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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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사라졌어. 아니, 덮치지 말라고, 미친 새끼야.
봐봐, 조공을 바치면 된다니까.
오.
새끼.
왜, 씨발. 왜, 씨.
아, 왜 이렇게 개가 쳐듣냐, 씨. 야, 야, 깨우지 마, 깨우지 마. 괜히 깨우지 마.
내 자리야, 씨.
어? 울니?
야, 어? 빤, 빤스 이거 어디다 써야 되지?
일단 들고 가자. 벤츠 들어, 틀어. 아, 들었구나.
응. 아, 근데 저 왠지 가까이 가봐야 될 것 같은데.
어?
어! <coughs> 와우. 와. 아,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거 벤치 던졌어.
야, 벤치 쓸모없는 것 같은.
<gasps> 저기 안에, 저기 안에, 저기 안에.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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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아, 딱 봐도 잠겨있네 그냥. 아, 괜찮다.
헉! You need key to open this door.
Open the this door. 내려가야 되네 어차피 씨발.
내려가는 길이야? 어... 야, 기다려봐.
야, 내가 벤치 와 붙어있네. 그만 화나게 하지 말라고 쟤네.
오케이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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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정도면.
어? 아, 찢어서.
아, 나, 씨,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니까.
야, 천천히 알지?
야, 알지, 알지. 야, 해병대 알지?
어? 나 공익이야.
씨. 그렇게 말하면 내가 할 말이 없어지잖아.
빠르다. 빠르로 해주지?
야, 싸우는 거 맞다. 나 잠시만, 야.
나한테 괜찮아. 최강 무기가 있어.
씨, 진짜 최강인데. 너 그쪽으로 가고 내가 이쪽으로 간다. 뭐 나온다.
저.
이 새끼.
씨. 야.
<laughs> 야, 야, 내가 안 쐈어.
<laughs> 야. <laughs> 야, 무의식적으로 내가 너 쐈어.
처음에 내가 안 쐈어. 처음에 뭐 튀길래 놀라서 존나 쐈네. 얘 키 있다.
키, 키, 키.
야, clear, clear. Enemy clear. 키 냠냠.
얌. 야, 씨발 놀래라.
조용히 해, 이씨. 라디오 소리 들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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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어? 라디오가 왜 여기 있냐?
어? 어? <laughs> 쏠 때마다 위치 뭐냐? <laughs> 아까 거기다, 아까 거기다, 아까 거기다. 야, 이 씨발아.
야, 새끼야!
<laughs> 야, 이 씨발아.
으아! 야, 이 정도 있으면 죽었겠다.
오케이.
가까이 가보자.
야.
야, 대답해봐. 울어? 우냐? 우냐?
야, 울어? 울어? 야, 울어?
어?
<laughs> 너 저렇게 터지고 싶지? 움직여, 씨발, 움직이라고.
후!
<laughs> 나 방금 명중, 명중률 육십 퍼센트였다.
야, 가까이 가는 게.
와, 씨. 일어나자마자 싸죽겠다. 와, 씨.
야, 가까이 갔으면, 가까이 가는 게 맞았네.
아, 야, 여기, 여기, 맞아, 여기.
아, 맞다, 이 층. 아, 씨, 벤치 전혀 쓸 데가 일도 없네, 씨.
아, 뭐야?
<clears throat> 벤치 쓸 일 영이죠? 가자.
의미 없었죠?
아, 좀 낫네.
야, 사주경계.
에프비아이, open the door.
에프비아이, open the door! 에프비아이!
정했어. You need a key to open the door.
You need a key.
Open the this door.
뭐 부서진 소리 나는데.
들어 들어. 에프비아이.
나 믿고 나 믿고 전진. 에프비아이! 오! 오!
지랄이야.
와씨. 너 보고 <laughs> 놀랐어.
야, 바로 들어. 씨발 정신없어.
오케이.
씨발 나와봐. 다 나와봐. 나와봐 씨발 나와봐. 오! 오! 오!